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리고 색칠도 할 수 있는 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입니다. 해봄에 있는 다양한 채색 도구를 살펴볼까요? 이건 사인펜 노란색, 이건 색연필 노란색, 이건 매직 노란색입니다. 같은 노란색이지만 느낌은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해봄 친구들은 원하는 채색 도구를 골라서 사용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크레파스나 크레용, 그리고 색연필은 종이 위에 손쉽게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많이 사용해봤죠? 파스텔은 넓은 면적을 칠하고 싶거나 같은 색을 은은하게 만들고 싶을 때 또는 여러 색을 자연스럽게 섞어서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 파스텔은 너무 세게 눌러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선 네모난 파스텔을 종이 위에 살짝 칠해주고 휴지로 이렇게 문질러주면 됩니다. 쉽게 볼 수 있는 수성 사인펜입니다. 하나를 이용해서 그릴 수도 있고 두 개를 잡고 이렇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선이 두꺼운 유성 매직, 그리고 유성 네임펜도 해봄에 있습니다. 그런데 수성과 유성의 차이는 뭘까요? 수성은 물이 묻으면 쉽게 번지거나 지워집니다. 그래서 수성 사인펜은 손에 묻어도 쉽게 지울 수 있지만 유성 매직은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색연필과 크레용은 표면이 매끄러운 플라스틱이나 유리 위에 그림을 그릴 수 없습니다. 수성 사인펜도 예쁘게 그림을 그린 것 같지만 이렇게 쉽게 손으로 지워집니다. 그래서 플라스틱이나 유리 위에 그림을 그릴 때는 유성 네임펜이나 유성 매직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번엔 물감을 사용해 봅시다. 크게 수채화 물감과 아크릴 물감이 있는데요. 우선 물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물통과 물감을 짜서 사용하는 팔레트, 그리고 붓이 있어야 합니다. 먼저 수채화 물감을 사용해 볼 건데요. 물감을 사용할 만큼 팔레트에 조금 덜어서 사용을 합니다. 수채화 물감은 사용하는 물의 양에 따라 표현되는 색이 다릅니다. 또는 여러 색의 물감을 섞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채화 물감은 다시 물이 묻으면 쉽게 지워지기 때문에 유리병과 플라스틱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아크릴 물감인데요. 아크릴 물감은 한번 마르고 나면 물에 다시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이뿐만 아니라 플라스틱이나 유리병과 같은 다양한 재료에 색칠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해봄에 있는 다양한 채색 도구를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무엇을 만들어 볼까요?